도박 문제가 있나요? 끊기 힘든 도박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이 함께하겠습니다. 도박 중독이란 도박으로 인해 대인관계 갈등과 재정적, 사회적, 법적 문제가 발생함에도 도박을 끊지 못하고 지속하는 상태이며 장기적으로 손실 패턴이 나타나게 됩니다. 도박 중독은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병들게 하는 질병입니다. 어쩌면 도박 중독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어쩌면 도박 중독은 의지의 문제이기보단 삶의 회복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전문 기관의 체계적인 교육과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도박 문제 치유 서비스의 시작점, 국번 없이 일삼삼육으로 전화주세요. 전문 상담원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당신의 어려움에 귀를 기울입니다. 채팅, 문자, 게시판 등 넷라인으로도 상담 가능합니다.